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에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하니라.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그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당황하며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아멘. 자, 오늘의 제목은 새 방언과 새 노래, 새 방언과 새 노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서, 그의 지체로서 진정한 행복을 누리며 살아오고 계십니까? 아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은 왜 말씀이신가? 왜 말씀이 육신이 되셨는가? 우리도 말을 사용하고 말을 전하고 말로 선포하고 우리가 죄인임을 말하고 그리고 성령을 말로 구하고 우리도 우리의 기도도 말이고 찬양도 말이고 증거하고 있는 성경과 설교도 다 말입니다. 즉 언어인 것입니다. 우리는 언어 없이 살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들은 어떤 느낌일지도 모르겠지만 그것을 전달하거나 계획하거나 실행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언어를 통해야만 합니다.
언어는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지역마다 국가마다 수만 가지의 언어로 나타나고 있고, 그리고 각각의 언어를 살펴보면 그 나라의 역사와 문화와 풍습과 세계관이 고스란히 녹여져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가령 한자로 편한 안자를 살펴보면 그 내용이 집 면자와 여자 여자가 결합한 것이 편한 안이라고 말합니다. 즉, 여자가 집에 있을 때 편안하다는 의미가 한자의 의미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어느 곳에서는 표현이 가능하지만 어느 곳에서는 언급이 안 되는 언어들도 있습니다. 효자의 효자와 우리가 정을 주다의 그 정은 영어로 표현하기가 애매합니다. 아쉽다 말하는 것과 눈치라는 말도 영어에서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는 각각 다르고 그 때문에 이해와 추구하는 것과 가치관도 저마다 다르고 언어는 그 다른 것들을 반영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언어를 깊게 살펴보면 좋은 언어, 좋은 단어들도 많겠지만 어, 우리나라의 언어 같은 경우 생각보다 더 깊은 부분에서 미신과 귀신의 언어가 너무나도 뿌리 깊게 자리 잡고 있다는 사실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성경에서 말하는 언어가 무엇인지, 나아가 우리는 어떤 언어를 추구해야 하는지 고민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저는 먼저 창세기는 인류와 만물의 시작을 기록한 책이 아니라 이미 죄악뿐인 세상에 구원을 기록한 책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따라서 창세기의 창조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이루심, 즉 구원을 말하는 성경 전체의 개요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도 말과 언어가 존재합니다. 성경에서 처음 기록된 언어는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죄악뿐인 세상에, 즉 혼돈과 공허와 흑암의 깊음, 즉 죄악뿐인 세상 가운데 구원을 창조하신 일, 그 처음은 바로 즉 빛이 있으라 말씀하신 것이 처음의 언어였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어떤 언어를 사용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만물을, 그 구원을 창조하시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먼저 언어를 창, 창시하시고 그 언어를 가지고 빛이 있으라고 말씀하신 것일까요? 나아가 성경에 기록된 처음의 대화는 무엇이었을까요? 대화는 액션과 리액션이겠죠. 의도를 전달하고 그에 반응하는 것이 대화일 것입니다. 그것은 반드시 말이나 글자로 표현되는 것만은 아닙니다. 때로는 침묵이 대답이기도 하죠. 제가 고개를 까딱일 때 상대도 까딱인다면 둘 사이에 무언가 의사를 표현한 것일 것입니다. 그러나 두 사람 모두 동일한 의식을 거쳐 인지에 도달하기 위해선 반드시 언어에 기인한 대화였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단지 빛을 지으시고 물과 땅을 지으신 것이 아니에요. 그냥 지으신 것이 아니라 그것이 있으라 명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구에게 명하시고 누구랑 대화하신 것입니까? 하지만 빛과 물은 그리고 땅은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여 그것이 존재가 되어집니다. 빛이 있으라 할 때 빛이 그 말씀을 듣고 빛이 빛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하나님의 창조는 이미 예정돼 있음에 말씀으로 반응하여 존재가 되는 것이며, 언어는 물질이 아니라 능력이요 하나님의 그 자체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혼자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존재를 만드신 거예요. 아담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아담은 어떠한 언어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었을까요? 성경에서는 언급하지 않았지만 아담은 스스로의 언어를 창시하고 하나님께서 아담이 만든 그 언어를 통해서 아담과 소통하셨을까요? 아니면 아담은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들을 수 있는 존재였을까요? 하와는 뱀이 미혹할 때 그 말을 어떻게 알아들을 수 있었을까요? 마귀가 하와가 사용하는 그 언어를 사용한 것일까요? 아니면 마귀의 언어를 하와가 애초에 알아들을 수 있던 상태였을까요? 우리는 궁금합니다. 창세기에 기록된 언어는 사람의 언어였을지 영적인 언어였을지 궁금하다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이러한 궁금증을 가지고 언어가 나뉘게 된 바벨탑 사건의 이야기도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노아의 홍수 이후 노, 방주에서 나온 노아와 그의 아들들로 하여금 사람들이 온 땅에 퍼져나갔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방주에 함께 있을 때만 하더라도 노아와 그의 가족들이었으니 분명 동일한 언어와 말을 사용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창세기 십 장을 살펴보면 언젠가부터 그의 자손들로부터 여러 나라와 백성으로 나뉘고 또 각기 언어와 종족과 나라가 되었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사용했던 노아의 방주에서 함께 한 언어와 한 말을 사용했던 그 언어를 버린 것일까요? 혹은 잊어버려서 다른 언어가 되었던 것일까요? 어쨌든 다른 언어를 사용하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의아한 점은 성경은 그들이 자손들이 각각의 언어와 종족과 나라로 나뉘게 되는 그러한 기록들 가운데, 그러한 족보 가운데 그 중간에 뜬금없이 바벨탑의 이야기가 삽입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처음 이렇게 전개되어집니다. 창세기 십일 장 일 절입니다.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갑자기 나뉘었던 언어와 말이 하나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 그리고 그들이 서로 한 언어와 한 가지 말을 사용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일 장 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하나님께서는 만물을 지으실 때 특별히 사람들에게, 사람에게 어떻게 말씀하셨죠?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따라서 사람은 하나님의 한 음성과 한 언어를 듣고 번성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그곳에서 번성해 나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은 각기 다른 언어가 되었으며 온 지면에서 흩어짐을 면하고자 바벨탑을 쌓기 시작하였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돌을 대신하기 위하여 벽돌을 만들기 시작하고 진흙을 대신하기 위하여 역청을 칠했다라는 것입니다. 돌은 무엇을 의미하죠?
우리의 반석이시며 모퉁이 돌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예수가 아닌 죄악의 근원이 되는 그 땅으로 빚어낸 그것을 구운 벽돌로 돌을 대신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흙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죄악의 근원이 되는 흙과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즉 물이 만나는 것이 진흙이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소경의 눈을 뜨게 하실 때도 예수님께서는 흙과 침을 이겨서 그의 눈에 바르실 때 그의 눈이 고침을 받게 되는 것, 즉 우리의 죄와 예수 그리스도가 만날 때 죄사함을 받게 되는 것에 대한 비유가 진흙일 것인데, 바벨탑을 쌓으려는 이들은 자신들의 죄악에 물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찾아오는 그 진흙이 아니라 소돔과 고모라 왕이 빠지고 에돔이 불 붙는 듯한 심판이 이르는 죄악, 그리고 갈대상자와 방주의 발라, 나무가 그 저주를 대신해야만 하는, 즉 역청을 자신들을 위해 사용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를 떠나 자신의 의와 죄악의 늪에 빠진 자들이 모이는 것을 성경은 그들의 언어가 하나요, 그들의 말이 하나라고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들을 향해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일 장 육 절에서 칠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말하였으니 그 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그들이 죄악된 상태일 때, 그들에게 죄가 있을 때 한 가지 언어가 되는 것을 막으시기 위하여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우리는 본래 하나님의 한 음성으로 한 가지 말과 언어를 사용해야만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우리에게 죄가 들어와 죄인이 되었을 때 우리는 그 한 음성을 외면하고 각자의 언어가 되는 죄의 근본을 따랐으며, 하나님께서는 그런 죄악들이 하나 되지 못하게 하도록 흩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귀는 또다시 이 죄악이 하나가 되게 하려는 시도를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다니엘서 일 장 사 절입니다.
곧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다우며 모든 지혜를 통찰하며 지식에 통달하며 학문에 익숙하여 왕궁에 설 만한 소년을 데려오게 하였고 그들에게 갈대아 사람의 학문과 언어를 가르치게 하였고, 마귀를 상징하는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포로 삼을 때 좋은 인재가 되는 다니엘에게 어떻게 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아브라함의 고향인 갈대아 우르가 아니라 바벨론 지역인 갈대아 사람의 학문과 그리고 언어를 가르쳤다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마귀를 상징하는 느부갓네살로 죄악과 언어가 모여지는 모습을 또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다니엘서 삼 장 칠 절입니다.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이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듣자 곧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엎드려 절하니라. 모든 백성과 나라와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이 금신상에 절하고 이들은 마땅히 바벨론의 언어를 사용해야만 했습니다. 죄악과 언어가 하나 되는 시도가 또다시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포로나 식민지가 되었을 때 자연스럽게 나타난 현상이 아니라 결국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마귀의 계략임을 성경은 나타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계시록에서도 마귀가 어떤 권세를 받았는지 증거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십삼 장 육 절에서 칠 절입니다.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한대. 지금 무엇으로 비방하는 거죠? 말과 언어로 비방하고 있는 거예요. 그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함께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하나님을 말로 비방하는 마귀가 언어, 즉 방언을 다스리는 권세를 받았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성경에서 증거하는 우리의 말과 언어는 죄악과 밀접한 연관이 있으며 마귀는 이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아 우리로 하여금 죄악에 더욱 하나가 되게 하여 급기야 한 말과 한 언어로서 하나님을 비방하여 하나님을 떠나게 만든다는 것이 바로 마귀가 받은 권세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시인함, 여기서 시인한다는 건 뭐죠? 말과 언어로 예수님이 나의 구주임을 시인한다면 예수님께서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시인한다는 그 말씀을 새겨본다면 말과 언어가 얼마나 영적으로 깊은 의미가 있는지를 우리는 깨닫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마귀에게 방언을 다스릴 권세를 주심으로 우리를 죄악에 내버려 두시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한 하나님의 언어만 사용하게 하시고 그 거룩한 언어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일로 빈틈없이 채우신다면 우리가 마귀의 미혹을 알아듣지 못함으로 죄악에 빠질 일도 없지 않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이루실 큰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이루시기까지 계획적으로 그리고 의도적으로 언어를 나뉘게 하신 거예요. 큰 일에 대하여 출애굽기를 통해 그것을 예표하는 모형과 그림자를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팔 절입니다. 수많은 잡족과 양과 소와 심히 많은 가축이 그들과 함께하였으며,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을 떠날 때 그들만이 아니라 성경은 수많은 잡족들, 즉 다른 언어를 사용하는 이들이 이스라엘 민족과 함께하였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그 모든 백성에게 강림하실 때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시내산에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옹기가마 연기 같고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에 모세가 말한즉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시더라. 하나님께서는 불 가운데 강림하시고 모세가 말할 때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신 거예요. 수많은 언어들이 지금 모여 있으나 그들은 또렷한 하나님의 한 음성을 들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수많은 언어들이 한 곳에 모여짐을, 모여짐이 허락하시는 순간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바벨탑에서는 흩으셨지만 출애굽에서는 모이게 하시고 한 음성으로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그 차이가 무엇이냐 말입니다. 바로 애굽이라는 마귀의 결박에서 벗어나기를 소망하며 그 또한 고난의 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이끄심으로 나아갈 때, 그것을 결단할 때 그들은 비록 여전히 죄인의 신분으로 언어가 다르지만 그들이 모여 죄악을 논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바벨탑의 사건과 같이 그들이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마귀의 미혹과 권세에 복종하기 위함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한 음성을 듣고자 간절히 원할 때 하나님께서는 불 가운데 강림하시며 하나님의 큰 일을 앞으로 모든 인류에게 이루실 그 가장 위대한 일을 광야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들에게 나타내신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큰 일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신 일입니다. 우리는 죄인이 되어 한 음성을 외면하고 각자의 의에 따라 언어가 혼잡하여졌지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통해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그를 믿는 자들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믿는 자들에겐 이러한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그들이 어떻게 한다라고 합니까? 귀신을 쫓아내는 표적이 나타날 것이라고 합니다. 사도행전 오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 같이 사도들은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들을 낫게 하는 표적이 일어났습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에서는 예수님과 말씀과도 같이 바울은 독사에게 물렸지만 아무런 해를 당하지 않고 뱀을 집어올리는 표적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믿음으로 성령을 구하고 또 구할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 같이 그들이 새 방언을 말하는 표적이 나타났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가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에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하니라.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모여 성령을 구할 때 이스라엘과 잡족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불로 강림하신 것과 같이 성령은 불의 혀가 갈라진 것과 같이 각 사람에게 임하시며 그들이 성령이 말하게 하심에 따라 다른 방언, 즉 새 방언을 말하게 된 것입니다. 구약에서의 다른 언어, 즉 우리의 죄가 해결되지 않아 흩어져야만 마땅한 그 방언이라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저 원수를 격파하신 이후부터는 그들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모여지게 되고 새 방언을 말하며 모두가 하나님의 큰 일을 듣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자들은 모두 갈릴리 사람이지만 그들의 기도는 다른 언어를 사용하는 천하 각국에 모인 이들에게 한 가지 말로 증거되어집니다. 사도행전 이 장 십일 절입니다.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른 언어로 기도되는 이 새 방언이 무엇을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까? 오직 한 가지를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각자의 육신의 잘됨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굳건한 신앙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한 자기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각자 기도한 방언이 아니라 오직 한 가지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는 표적을 그들이 들었다라는 것입니다. 한 가지를 들었다라는 거예요. 한 음성을 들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큰 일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부활하사 우리의 구원자가 되셨다라는 그 큰 일을 모두가 동일한 한 음성으로 들었다라는 거예요. 다른 언어지만 한 음성으로 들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하는 이들에게 모든 것을 이루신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을 구하는 자들에게 주시겠다 약속하신 세상에서 가장 위대하고 가장 중요하며 가장 큰 일이신 이 성령을 높은 자나 낮은 자나 할 것 없이 모든 인류에게 선포되는 한 말과 한 음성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새 방언의 표적으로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린 이제서야 하나님께서 죄인된 우리의 언어를 왜 흩으셨는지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전 인류의 하나님의 복음이 선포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큰 일이 나타내어질 수 있도록 우리의 죄로 흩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모이게 만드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야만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야만 하나님의 한 음성을 듣게 되는 것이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야 아버지를 바라보게 되는 것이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야만 감추인 진리를 깨달아 새 노래로 그분의 위대하심과 거룩하심을 영원토록 찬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십구 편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에 장막을 베푸셨도다. 아멘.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에만 반응하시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의 소리나 죄악의 언어와 가증한 마귀의 미혹의 말을 뿌리치고 오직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의 말씀에 우리의 귀를 기울여서 더 이상 미혹도 눈물도 절망도 죽음도 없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그 구원을 듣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엘리야가 모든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 자신, 자신이 로뎀나무에서 죽기를 바라고 그때 물과 떡을 먹고 사십 주 사십 야를 금식하고 시내산으로 갈 때 그는 거기서 하나님의 위대하신 표적을 보기를 원했지만 어떻게 뭐라고 기록합니까? 그 가운데 하나님은 없었고, 그러나 어디에 계시대요? 미세한 음성 가운데 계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중, 우리가 원하는 것은, 우리가 바래야 하는 것은 우리에게 놀라운 신비로움의 어떤 체험이나 놀라운 기적, 우리 눈에 보여지는 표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미세한 음성이 바로 여러분의 구원을, 여러분의 영혼을 살리신 그 가장 강력한 음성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장 강력한 표적이자 하나님 그 자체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일 때 우리의 마음은 늘 잔잔할 것입니다. 늘 평안할 것입니다. 그리고 늘 감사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모든 것들보다 여러분 안에 거하시는 그 성령의, 그 음성에, 그 큰 일에 귀 기울이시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잠시 기도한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